어메이징 건축왕입니다. 저번에 이 편을 영상을 삭제하고는 이유는 그 와중에
한 달 후 다시 병원을 찾은 금희 씨 부부.
영상 영상을 영상을 분량을 짧게 해서 그렇기 때문에 다시 영상을 찍는 겁니다.
신선으로 좀 웬만하면 진행하는 걸 하고요. 그다음에
지금 시작.
봄이 가기 전 한 번 더 시술을 받기로 결정했답니다.
지금 다시 내 걸리네.
기포 좀
고통을 감내하며 다시 시술대 위에 오른 금희 씨.
지금 지금
하지만 또 한 번의 시련이 찾아오고 말았는데요.
찜
또 안 되는가 봐. 아휴 참.
그녀를 다시 만난 건 지난 유월. 한 땀 한 땀 수놓듯 간절한 바람을 안고 오늘을 기다렸다고 했습니다.
스트라이크 뭐 하면 돼요. 좋게 갔다가 저 장애 저 저 저 안전선에 뿔겋게 되어 있는 건 공이 위험선이거든요. 만약에 공을 빨갛게 될 시에는 공을 통과해서 안, 안전선이 지진처럼 부서집니다.
좀 끈기도 있다.
그건 완전 스트라이크예요. 스트라이크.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다시 검사실로 향하는데요.
자몽님은 스트라이크를 완전 잘할까 모르겠네요. 자몽님은 이미 하고 있겠죠? 거기다가 녹화도 안 하고.
열흘 전 이식한 배아의 착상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이픽 점프 최신 영상이 있거든요. 거기 최신 영상에 다 놓고 자몽님께서 영상 올리겠죠?
섣부른 기대는 말자고 되뇌어 보지만
한번 자몽님에겐 다음 영상에 요청하고 보도록 하죠.
혹시나 하는 기대감이 자꾸 드는 건 임신 테스트기에서 확인한 양성 반응 때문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정확한 건 혈액검사 결과를 통해 알 수 있을 텐데요.
갓! 갓 발키리 아닙니다. 스트 윙가름. 아, 이게 안전선은 잘 부서지기 때문에 안전선을 밑부분을 통과할 시엔 해야 되는데
잠시 후 피가 살짝 비친 게 자꾸 마음에 걸립니다.
위험선이 색마다 바뀌고 안전선은 색마다 바뀌는데
주사를 좀 바꿔야 돼요. 아무래도 좀 출혈이 좀 흡수되는 게 좀.
혹시 이번에도 실패한 건 아닐까요?
특히 안전선은, 특히 위험선은 닿으면
지금 수치
초조하고 불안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광고를 봐야 됩니다. 전 광고 안 봐요.
천사백삼십구, 뭐 아시다시피 백, 백오십 정도만 나와도 되게 잘 나왔다
광고 보면 싫어해서 저는 오히려 광고가 자주 봤습니다.
천사백삼십구 나왔고 임신이 확실된 거고 일단 수치 잘 올라오는 거 봐야 되고.
그래서 광고를 연속으로 봐질 때도 있어요.
드디어 임신에 성공했답니다.
너무 기뻐서. 이 순간을 얼마나 꿈꿔왔는지 모릅니다. 아마 부부의 생에 가장 아름답고 찬란하게 기억될 시간이겠죠.
어, 너무 좋아. 어떡해. 어쨌든 뭐 잘 됐어요. 건강하게만 딱 붙어 있다가 어, 십 개월 후에 이제 상봉하는 날 보면 될 것 같아요, 우리.
감격도 잠시, 이 순간 떠오르는 얼굴이 있습니다.
엄마! 임신이래.
어머니의 목소리를 듣자마자 참았던 설움을 터뜨리는 금희 씨. 그동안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요? 모두 같은 마음일 겁니다.
네, 어머니. 네.
어, 아빠한테 얘기해줘.
내내 잘 참아오던 남편 종범 씨가 처음으로 눈물을 보입니다. 두 사람의 끝없는 노력이 변함없는 믿음을 이룬 결실입니다.
자몽님에게 이 게임 추천합니다.
아야노, 어쩌겠노. 아유, 참.
시간은 속절없이 잘도 흘러갑니다. 그 사이 금희 씨는 서울로 이사를 왔는데요. 매번 기대했다가 겪게 되는 좌절감, 특히 이번엔 그 아픔이 더 컸을 겁니다.
결국 아직까지도.
아, 나 저, 저기,
마음고생 많이 하셨죠? 음,
저기 완전 헷갈리는데요.
그렇죠.
사람들은 저기 헷갈려 한다고요.
마음고생했죠.
저 장애물은 안전선을 피해야 되는데, 안전선 페이크.
계속 착상이 안 되다 보니까 착상된 것만이라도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번에 뭐 유산되고 나면 뭐 그 다음에 잘 된다는 뭐 그런 소문도 있고 그래서 그냥 마음 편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서 닫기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두 개, 한 개. 아, 나 갔을 걸 정말.
마음 편하게 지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잘 압니다.
많은 도움을 줘야 되는 건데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건 없다 보니까
개대로 되고 있어. 아, 나 개대로 안 되고 있어 진짜. 마미손.
저도 그런 면에서는 미안하죠. 네.
다음 달 부부는 또 한 번의 시술을 준비 중입니다.
천피치 윈도우 스킬 스콘 스콘 사백
사랑해.
이 지난한 일들이 앞으로 얼마나 계속될지는 알 수 없지만 서로가 있기에 두렵지 않습니다.
스콘 사백 스콘 사백 가자. 또 사백.
나 없으면 없는 대로 살지.
매일 아침 집안을 울리는 외할머니의 목소리.
아우 잘하네. 일어나 보자, 일어나 보자. 자자자자자자. 곰 세 마리 노래할까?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예지 곰. 일어나 볼까? 자, 일어나.
그런데 동요를 들려주는 손녀의 나이는 올해 열여덟 살. 하지만 할머니는 꼭 어린아이 대하듯 예지를 대합니다.
어휴, 잘 들어가네. 도리. 예지야, 할머니 어디 있어? 할머니 어디 있어?
대답은커녕 스스로 고개조차 돌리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있죠? 갓난 아기예요.
아이고,
그냥 갓난 아기는 하긴 우렁차게 울기라도 하잖아요. 근데 예지는 울음소리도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갓난 아기보다도 더 아기다. 시원하게 쉬도 많이 했네, 예지. 어쩌쩌쩌쩌.
열여덟 살이면 또 몸은 또 생년이 있는 건 아이가.
갓난아기처럼 혼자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예지는 아직도 기저귀를 찹니다. 그런 증손녀를 바라보는 외증조 할머니의 마음은 천갈래 만갈래 찢어집니다.
한참 나가서 저 고등학교 댕긴 애가 저렇게 하고 있으니 한 네 살 먹어서는 진짜 잘 뛰어댕겼는데.
알긴 해요.
참 병도 이상한 병이야.
슈퍼 윙가운데요.
예지가 처음부터 이랬던 건 아니랍니다. 문제없이 태어나 건강하게 자랐다는 예지. 큰 병이 있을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물 주세요. 아이스크림 주세요. 웬만한 단어들은 다 했고 기저귀도 떼고 정상적으로 자라기는 했어요.
이상 증세를 보인 건 다섯 살 무렵. 멀쩡히 서 있다가 중심을 잃고 넘어지곤 했다는데요. 신체 발달은 물론 지능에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무코다당증이라고 그 희귀난치성이에요. 당분이 다 온몸에 축적되고 쌓여서 다 망가뜨려지는 그런 병이에요.
그날 오후 특수교사가 예진의
아.